거의 다 왔네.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
여기까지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잠시 후 턱이 있습니다.
계곡이야.
어, 버팅이 급했나봐. 문자를 똑같이 왔어.
지도 봤어요? 음, 그렇군. 올라가는 거지?
와우, 영상.
어, 진짜 엄청나다. 롤러코스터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야.
올라갈 때 오 분 기다렸어요.
어?
오 분 기다려요. 올라갈 때.
아, 그래? 저 길이 저기는 잘 깔려있네?
저기 동네 다 보여.
어, 되게 쬐끔 올라오는데도 되게 이거 자꾸 꺼지네?
한 방에. 어, 뭐 안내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
어, 위에도 뭐 마을이 또 비가 오나 봐. 어, 언덕이야. 저기 집인가? 강아지 있다.
그럼.
<laughs> 어, 강아지가 저기, 저기가 없어.
어디요?
억지요.
지금 우리한테 다가오고, <laughs> 다 뭔가 경계하고 있어.
없어요?
어, 너네 집 안 가.
안 가, 너네 집에.
어, 자꾸 뛰어와. 어, 아, 저기 뭐 써있는데 열려있는 것 같아.
따라와요.
어. 일단 좀 읽어볼까?
뭐래.
어, 차 와, 차. 어떻게, 뒤에?
뒤에 강아지 있는데?
여기 옆으로도 세울 수 있나? 어,
강아지 간다 이제.
옆으로 피하면 돼?
여기 세우면 안 되나?
어, 쌍용이다.
쌍용이야?
어, 좋다. 와, 예쁘다.
길?
응.
느낌이? 오, 길. 이제 예쁘다.
어, 예쁘다.
나무도 예쁘고.
오, 완전 예쁘다.
그러게.
다람쥐 나올 것 같은데. <laughs> 다람쥐 나올 것 같은데.
어? <laughs> 어. 여기도 약간, 어?
또 눈이야? 어디까지 눈이야?
눈이네. 아, 어떻게 할래?
아이씨.
걸어가 볼래?
응.
번호.
이거는 타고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언덕이 좀 심해서.
응. 경사가 좀 있어가지고.
어, 음, 어,
괜찮네.
어. 여기까지만 눈인가 봐. 그늘 져가지고. 어, 어. 길은 예쁘네, 느낌이. 와, 여기 물이 얼었어.
계곡.
계곡인가? 와, 와. 잠깐만, 저기도 얼어있는 것 같은데?
계곡.
연결돼서? 괜찮나? 길 괜찮나?
네?
괜찮나? 계속 눈길인가 또?
어, 끝까지 눈으로 보이는데.
저 위까지 눈인 것 같긴 한데.
일단 저 중간까지는 괜찮고.
어, 저 위에.
일단 중간까지는 괜찮고. 이렇게.
저쪽 이제 저쪽에서 저기.
저기도 또 요, 요 라인만 또 그렇겠지.
어, 어, 그런 것 같아.
근데 경사가 너무 있어, 근데.
그치?
그지?
어.
돌아?
그래, 안전하게 돌자. 이게 우리가 타이어만 좀 저기 하면 되는.
일단 갔다 와볼까? 이번에도.
응, 응. 좀 경사가 심하네. 확 밀려버리면 위험할 것 같아.
그러니까 경사가 있어갖고, 응.
어이.
언덕이 심합니다.
빙판인가 봐요.
오, 미끄러진다. 왜? 어, 경치는 예쁜데
경치가 되게 예뻐.
미끄러워요? 빙판이에요?
근데
코너 돌면
코너 또 뭐가 있는데
어,
아, 올라가려면 올라갈 수 있긴 하겠는데 혹시 몰라니까.
어, 조금 그치. 그래, 안전을 생각해서 오늘은. 근데 여기 어떻게 돌려? 돌릴 공간이 나와요?
그래서 비가
지금 뭘로 가고 있어?
아까 이따가 나올 그것 때문에 아 이거 어, 녹기 때문에 사 번 도로에서 사 번 도로에서 보이죠?
응, 눈? 아까 그 차는 어디서 어떻게 갖고 온 걸까? 그지?
반대쪽에서 하겠지. 아니 바람을 밟으면 사실 가 그냥.
어,
근데 이제 조심하려고 하니까 그런 거지.
그치. 이, 이 길도 되게 재밌어 보이네.
어, 이산 예쁜 것 같아.
응.
다음에 다시 와도 될 것 같아.
어, 예쁘네.
윈터 타이어 하던가.
아니면 좀 덜 미끄러울 때.
응. 눈 다 녹고 나서.
응,
확실히 로우 기어로 가면 확 잡아.
응, 응.
얘가 엔진 브레이크가 확 잡혀.
확 잡는다는 게 천천히 가진다는 거야?
응. 요렇게 딱 이 정도 속도로 딱 가.
어, 그러게.
안정적이야.
여기 옆에 눈이 있다.
응.
이런 데서는 약간 로우로 가요?
아, 이렇게 가는 게 제일 안전할 것 같아.
어.
살살살살 가자. 브레이크 안 밟아도.
아, 지금 뭐 아무것도 안 밟고 있는 거네.
지금 브레이크 안 밟고 그냥 가는 거야. 응, 응, 응.
그냥 자, 저절로 그냥
응, 그냥 들어가.
밀리질 않네.
그냥 딱 그 정도인 거지. 이게 만약에 더 빙판이라 그러면 좀 미끄러지지.
음, 음,
택도 없어, 빙판은. 그냥 어느 정도 버틸만 하니까 가는 거지.
음.
빙판이 한 번 더 있나? 뭐 있지?
아니, 아니, 없는 것 같아.
그래?
응,
기어 풀어도 되겠다.
응.
좀 더 내려가서 풀까?
강아지가 기다리고 있어요. <laughs> 우리 집이야. 알았어, 우리 갈게. 안녕.
<laughs> 귀여워.
안녕. 어, 일 잘해. <laughs> 오, 막 뛰어와.
그래, 너희 때문에 좀 공격하는 거야.
너무 뛰어와. 다치면 어떡하려고.
<laughs> 아니, 갔어.
아직도 와? 아, 딱 그 저 라인이 있나 봐.
음, 쟤네들의 영역이 있어.
아, 침범해서.
그 영역 안으로 들어가면 아, 비 한번 쫙 와서 세차했으면 좋겠다.
세차. <laughs> 그러게, 비 좀 많이 내렸으면 좋겠다. 씻겨 내려가.